자동차 운행을 위해서 시동을 걸어보니 엔진 소리가 유난히 시끄럽게 들리는 경험을 한두 번 해보실 텐데요. 자동차의 심장이라 불리는 엔진은 연료 라인뿐만 아니라 엔진오일 라인도 관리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초기 시동, 엔진 마모가 커지면 엔진 소음 증가와 승차감 저하, 출력 약화, 엔진 노화의 원인이 되기 때문에 평소 관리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시동 시 엔진 소음이 유난히 크다면 엔진 코팅제를 엔진 오일과 함께 사용할 경우 초기 시동 시 발생하는 엔진 마모를 방지할 수 있어서 사용하면 좋습니다. 이럴 때 추천하는 제품이 바로 불스원 엔진코팅제 블랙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엔진 내부에 보호막을 생성해 초기 시동 시 엔진의 마찰과 마모를 방지하여 새 차와 같은 엔진 상태를 유지할 수 있는 효과적인 자동차 관리법 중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불스원 엔진코팅제 블랙은 최고급 기유인 에스터 100% 베이스 오일로 윤활유 극대화하는 제품으로 향상된 이중 코팅으로 강력한 엔진 보호를 하고 엔진 유해 성분, 염소계, 파라핀 등 산무 첨가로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불스원 엔진 코팅제에는 나노플로렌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이 성분으로 인해서 엔진 오일의 윤활도를 더욱 높여주게 됩니다. 플로렌 성분은 머리카락의 10만 분의 1 크기를 가진 축구공 모양의 탄소 클러스터로 되어 있는데요. 다이아몬드보다 강하고 고온 고압에 강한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속이 비어있어 탄성이 뛰어난데 오일에 녹는 성질이 있으며 베어링 효과로 윤활 특성이 우수하고 금속 마모 방지, 소음 저감, 출력 향상, 연비 향상 등의 긍정적인 효과를 증대할 수 있습니다. 불스원 엔진 코팅제 블랙은 엔진오일 주입구에 간편하게 넣어서 사용하면 되는 제품이라서 누구나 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유기 몰리브덴 효과로 인해서 엔진 오일이 가라앉은 후에도 엔진 표면을 보호합니다. 또한 기름과 잘 섞여 윤활력 향상 효과를 얻을 수 있으며 윤활성이 높은 코팅막을 고르게 형성하여 엔진 마모를 방지합니다. 불스원 엔진 코팅제 블랙을 다 넣고 몇 시간 뒤에 운행을 시도해 보았습니다. 실제로 엔진 코팅제를 넣고 나니까 시동 걸 때 다소 불필요하게 들렸던 엔진 소음도 줄어든 느낌이고요. 공회전 시에 엔진 떨림이 체감될 만큼이나 줄었는데 이런 떨림이 줄어드니 소음도 같이 줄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주행 시 엑셀링에 대한 반응이 한결 빨라진 느낌이고요. 언덕 같은 곳으로 올라갈 때 엔진 부조현상도 없어서 좋아졌습니다. 자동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엔진은 평상시에도 꾸준한 관리가 필요한 만큼 엔진 마찰 마모가 걱정이라면 저처럼 불스원 엔진 코팅제 블랙으로 주기적으로 넣으면서 관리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이상 정민파파였습니다.